대한민국 국방부 장관이 전시작전통제권 전작권 환수가 주권의 문제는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60년이 지나도록 우리 군이 작전권도 스스로 행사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부끄럽지 않냐는 질문에 부끄럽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새누리당 유승민 의원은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 모레 국회 연설 때 왜 전작권 환수 공약을 파기했는지 해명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국회 중계카메라 나가 있습니다. 곽보아 PD. 네, 한민구 국방부 장관 오늘 국감에 나와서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 여부가 군사주권의 문제가 아니라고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한민구 국방장관은 오늘 국방위 국감에서 전작권 환수 재연기는 군사주권 포기라는 문재인 의원의 지적에 전작권 문제는 군사주권의 문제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한 장관은 또 한국 전쟁 후 60년이 지나도록 전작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민주연합위원회 질의와 한 장관의 답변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런데 6.25 전후 지금 60년이 지나도 우리 군이 전시작전권을 스스로 이렇게 행사할 수 없다는 게 부끄럽지 않습니까?
저는
부끄럽긴 합니까?
부끄럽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희들이 한반도의 그런 여러 가지 여건 하에서 국방을 함에 있어서 최대한 효율적인 체계를 연합방위라는 것을 통해서 전쟁을 억제하고 유사시 대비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자 야당 의원들의 맹공이 이어졌는데요. 진성준 민주연합위원은 전작권 환수 재연기를 제2의 을사보호조약이라고 규정했고 윤후덕 의원은 대통령의 공약 먹튀라고 꼬집었습니다. 한민구 장관은 전작권 환수 연기에 대해 전쟁을 억제하는 데 최선의 역량을 키우고 추가적인 능력 확보에 시간이 필요하다고 이해하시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새누리당 유승민 의원은 외통위 국감에서 전작권 환수는 박근혜 대통령 공약집과 인수위 보고서에도 있었다고 강조하며 환수 재연기는 대선 공약의 파기이므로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 시정연설에서 직접 해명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국감을 거치면서 야권은 MB정부의 자원 외교를 권력형 게이트로 규정했습니다. 어떤 대응을 계획하고 있습니까?
네, 민주연합은 노영민 의원을 단장으로 하는 국부유출 자원외교 진상조사단을 만들어 자원외교라는 커튼 뒤에 권력형 비리가 있었는지 집중적으로 살펴볼 계획입니다. 우윤근 원내대표는 이 같은 계획을 밝히며 혈세 수십조 원을 낭비한 자원외교에 대한 국정조사와 청문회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정의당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참여연대와 함께 가칭 MB 자원외교 진상규명 국민대책회의를 결성하고 자원외교 비리 의혹에 대한 국정조사와 검찰조사를 촉구했습니다.
김제남 정의당 의원은 오늘 이들 단체와 기자회견을 열고 진상규명을 위한 첫 활동으로 멕시코 볼레오 동광 투자 문제와 관련해 김신종 전 광물자원공사 사장을 배임 혐의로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자원외교 실패의 직접적 책임자인 최경환 전 지경부 장관은 현재 기재부 장관으로, 윤상직 전 자원개발정책관은 산자부 장관으로 실패에 대한 책임 없이 박근혜 정부의 자원외교를 이끌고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새누리당이 공무원연금 개편안을 발표했더군요. 정부안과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연금을 지급하는 나이를 65세로 늦추는 시점을 정부안보다 2년 앞당겼다는 점이 큰 차이입니다. 현재는 2009년 이전까지 임용된 공무원은 60세부터, 2010년 이후 임용자는 65세부터 연금을 받습니다. 이를 개편하자는 정부안에서는 2009년 이전까지 임용된 공무원이라 해도 2025년부터 2년마다 지급 연령을 한 살씩 올려 2033년이 되면 모든 공무원들이 65세부터 연금을 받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새누리당 안에서는 2023년부터 2년마다 지급 연령을 한 살씩 올려 2031년이 되면 전원 65세에 연금을 받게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퇴직 공무원들이 65세에 연금을 받는 시기가 2년 앞당겨져 재정 절감 효과를 일찍 거두겠다는 뜻입니다. 연금에서 공무원연금 재정 안정화 기여금을 떼는 데 있어서도 연금을 받는 액수에 따라 차등을 둔 점이 정부안과 다릅니다. 새누리당은 개편안이 현실화될 경우 2080년까지 공무원 연금 적자를 정부안보다 100조 원 더 줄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부안보다 100조 원이나 차이가 난다. 대통령이 여당을 압박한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공무원 노조와 야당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전국 공무원 노조가 포함된 공적연금 개악 저지를 위한 공동투쟁본부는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당사자를 배제한 채 발표한 새누리당의 행태에 대해 분노한다며 연금으로서 기능을 상실한 새누리당의 개악안을 수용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투쟁본부는 공직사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공무원의 끝없는 희생만을 강요하는 개악안을 폐기하라며 세대 간 통합과 운영 투명성을 보장할 사회적 협의체를 구성하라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민주연합 공적연금 TF위원장인 강기정 의원은 중하위직 공무원 연금 축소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며 하후 상박이 아닌 하박 상박의 개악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강 의원은 특히 그동안 공무원 연금 개혁안은 정부와 공무원의 협상을 통해 단일안이 만들어져 왔는데 지금은 정부와 여당이 각각 다른 안을 만든 데다 당사자인 공무원들과의 협의도 없었다고 비판했습니다.
자, 모레 있을 박근혜 대통령의 국회 연설, 연설 내용보다는 연설 전후에 있을 여야 지도부와의 회동이 관심이죠. 우선 연설에서는 어떤 점이 강조되겠습니까?
네, 박근혜 대통령은 취임 후 두 번째 시정연설에서 정부가 제시한 30여 개의 경제 관련 법안의 조속한 국회 처리를 요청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유승민 의원이 오늘 요구한 전작권 환수 재연기에 대한 해명을 박 대통령이 내놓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연설 후에는 작년 9월 이후 13개월 만에 국회에서 여야 지도부를 만날 예정으로 이 자리에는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도 참석합니다. 연설에 앞서서는 정의화 국회의장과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를 같이 만납니다. 최근 계엄 문제로 어색한 분위기인 박 대통령과 김 대표가 어떤 대화를 나눌지 주목됩니다. 사실상 오늘 국감을 끝낸 국회는 내일부턴 상임위별로 내년 예산안 심사에 들어가고 30일 본회의에서는 여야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하루에 다 듣기로 했습니다. 이후 31일부터 나흘간 대정부 질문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국민TV 뉴스 곽보아입니다.